응? 하양아, 저 겨울집 사용해야지. 하양이 많이 말랐네. 아이고, 엉덩이하고 뒤쪽에 보니까 되게 많이 말랐네, 우리 하양이. 어, 진짜 많이 말랐다, 얘. 어떡하냐. 밥 줄게. 많이 먹고 가. 다른 데 괜찮지? 다치거나 한 데가 없죠? 없네, 다치. 근데 좀 말랐다.
방으로 안 가게 안 가겠거든요. 다 개봉돼.
아, 진짜요?
살구 오랜만이네.
그냥 앞에 붙은 거예요. 쫙 일자로 쫙 있는데 그게 있고.
괜찮지? 어, 다쳤나?
근데 우리는 옛날 중에서 지공이야.
아니지? 음.
너 혼자 나도 하겠는데.
근데 금호 아니어도 두 명다가 봐. 왜냐면 멸공 개공이 일반 평관이고.
알았어. 더 먹고 가.
평관인데
진짜 오래.
아이고, 많이 컸네. 아이고, 많이 먹어.
독수리 오형제 해가지고 밤마다 취업하는 멤버들이
딸구.
아, 맞아 맞아.
응?
우리도 있어.
아이고, 양말 신었네.
밤마다 그냥.
세 층에 한 명이.
괜찮나? 다리가 아프나? 노랑이? 아닌가? 어, 노랑이 몇 개 나왔어? 전부 다 조금씩 말랐다. 가자. 저기로 가자. 저기. 저기 밥 먹으러 가자. 응? 진짜 귀엽다. 일로 와. 짰어. 다친 건 아니지? 전부 다 고생이다. 겨울에. 아, 일로 와. 노랑이 일로 와. 아유, 동글동글 귀엽다 우리 노랑이. 뭐 이 노랑이는 <laughs> 요거리 이상 안 오니까. 자, 밥 먹자. 먹고 가. 너 밥자리는 다른 데인데 살구가 와서 너가 일로 왔구나. 아유, 착한 노랑이다. 노랑이가 착하네. 살구가 남자아이던데. 노랑이 또 봐. 하양이 어디 갔나? 하양아! 저 왜 저러지? 자, 밝게 먹자. 이는 괜찮나? 이는 얘는 괜찮은 것 같아. 이거 많이 먹어. 앞에 깔아놨으니까 들어가자.